저는 낭만닥터 김사부도 봤고 슬기로운 의사생활도 봤어요. <laughs> 너무 좋아하는 드라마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잠실여고를 졸업한 주형서입니다. 저는 24학년도 입시에서는 수시로 연세대, 가톨릭대, 성균관대, 고려대, 경희대 의예과에 합격해 연세대학교 의예과 24학번으로 학교를 다녔었고 2학기에 반수를 해서 25학년도 입시에서는 정시로 서울대 의예과에 합격해 서울대학교 의예과 25학번으로 입학했습니다. 사실 그 전부터 살짝씩 생각을 하고 있긴 했는데 제대로 이제 결심을 한 거는 1학기 끝나고 나서였고, 작년에 약간 수시 납치로 대학교를 간 케이스긴 해가지고 약간 아쉬움이 남아 있었던 것 같은데 학교 생활하면서 또 동기들, 너무 좋은 동기들을 만나가지고 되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한 학기 공부 한 번 더 해보면 좋겠다 싶어서 다시 시작하게 된 것 같아요. 살짝 아쉬움도 남았었던 것 같고, 네네.
준비했을 당시.
그리고 왜냐면 작년에 수능 성적이 서울대 입학이 가능한 점수였어가지고 그 부분은 살짝 아쉬움이 남았던 것 같고, 그리고 그냥 제가 좀 야망이 있지 않았나 <laughs> 싶어요. 네.
지금 이번에 어떤 전형으로 들어가게 된 거예요?
이번에는 정시 일반 전형으로 들어가게 됐어요.
아, 그럼 작년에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들어갔고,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둘 다 의예과잖아요.
네네. 네네.
의사에 대한 꿈이 예전부터 있었던 거예요?
의사를 꿈꿨었는데 어릴 때 꿈꿨을 때는 그냥 별 생각 없이 너무 멋있어 보이니까 그냥 그런 의미로 처음에는 마음을 가졌던 것 같은데, 이제 중학교 때 되면서 이제 진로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막 학교에서도 그런 시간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진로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조사를 하고 그런 활동들 많이 했었는데 그런 거 하면서 되게 생명을 다루는 존엄한 직업이고 너무 가치 있는 일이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또 그때 의학 드라마들을 좀 보면서 또 너무 멋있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의사라는 꿈을 갖게 된 것 같아요.
학교 다니는 동안에도 내신 점수가 엄청 좋았어요.
맞아요.
잠실여고가 약간 학구열이 높잖아요.
네. <laughs> 맞아요.
그래서 친구들이, 아, 지금 잠실여고 들어가는 친구들이, 고1 친구들이 엄청 좀 무서워하더라고.
아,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어떻게 공부를 해서 내신 점수를 따야 되는지 그런 방법, 공부 방법?
과목별로요? 국어랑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일단 내신이다 보니까 학교 선생님 수업이 진짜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는 학교 선생님 필기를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단권화시켜서 공부를 했었고, 저희 수업 필기뿐만이 아니라 저희 학년에 들어오신 다른 선생님들 필기까지도 이제 친구들한테 공유하자고 얘기를 하면서 같이 합쳐서 공부를 했었는데, 일단 그게 가장 그 과목 특성상 중요한 것 같고, 수학이랑 과탐 같은 경우에는 저는 문제를 많이 풀면서 양치기식으로 공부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약간 수능까지 대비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좀 있었어가지고 문제를 풀 때 그 평가원 기출문제까지 같이 풀었었거든요. 그래서 그 기출문제까지 회독을 하면서 공부했었는데 그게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보통 잠실여고는 물리 선택이 적잖아요, 여학교라서.
맞아요. 제 아래 학년부터는 그래도 좀 많아졌다고 듣긴 했는데 저희 때는 1등급이 한 명, 두 명 이랬었어요.
근데 그 한 명이 또 혼자였던 거예요. <laughs> 그러면 이제 아무래도 인원 자체가 너무 적은데 거기서 또 점수를 따야 되니까 뭐 잠실여고 만약에 물리 선택자들한테 하고 싶은 말이나 뭐 그런 게 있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일단 저도 되게 고민을 많이 하긴 했었어요. 왜냐면은 너무 1등급 인원이 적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뭐 실수 하나만 해도 그냥 B급 등급이 나가버릴 것 같아가지고 과목을 선택할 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일단 본인이 하고 싶은 과목을 하는 게 맞는 것 같고 그리고 그 과목에 도전을 했다는 것 자체가 입시에서 봤을 때도 좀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그냥 내신 점수를 잘 받으려고 인원수 많은 과목을 보는 게 아니라 그 수강 인원이 어차피 뜨잖아요. 생기부에 다 기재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등급이 좀 낮더라도 그게 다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거 너무 걱정하지 않고 그냥 본인이 자신 있는 과목이나 그냥 하고 싶은 과목을 선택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도 자신은 있었죠? 1등급 받을 수 있을 거라는.
저 그 겨울방학 때 이제 선택을 하고 나서 겨울방학 때 물리를 공부를 해보는데 막 학원에서 시험을 보는데 제 성적이 너무 낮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고민 많이 했었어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너무 큰일 났다 싶어서 그냥 고등학교 때 겨울방학 때 그냥 한 일주일 정도를 다른 과목 공부를 다 멈추고 물리만 엄청 집중해서 공부를 했던 기간이 있었어요. 그래서 다행히 그때 했던 게 좀 도움이 많이 됐어가지고 겨울방학 때 열심히 공부를 해놓으면은 좀 실력을 올릴 수 있지 않을까 <laughs> 싶어요.
학원을 선택했던 이유가 따로 있어요?
잠실여고 배정을 받고 나서 이제 내신 학원들을 과목별로 좀 알아보고 다녔었는데 과학학원 알아보면서 알과영을 알게 됐었는데 되게 교재도 괜찮은 것 같고 커리큘럼도 괜찮은 것 같고 되게 체계적으로 수업이 진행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선택을 했었던 것 같아요.
좋았던 점이라든지 조금 아쉬웠던 점 이런 게 있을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이 두 분이 들어오셨어요. 근데 두 분이 들어오시는데 두 분 모두 수업을 너무 잘해주셨고, 그러니까 강의도 너무 이해하기 쉽게, 근데 또 내신이다 보니까 꼼꼼하게 다 잘 가르쳐 주셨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질문을 학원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집에서 숙제를 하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선생님들이 연락처를 알려주셔가지고 집에서 카톡으로도 질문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그때도 너무 친절하게 답변을 잘해주셔가지고 그런 부분도 정말 만족을 하면서 다녔었어요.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은 특히 고등학교 3학년 때 제가 계속 수능 공부를 하다 보니까 2학기 때 계속 집중적으로 수능을 공부했었는데 성적이 떨어질 때가 중간중간에 있었어요. 막 시험 결과가 잘 안 나오고 아니면 실수가 너무 잦아지고 이럴 때 약간 일종의 슬럼프 같은 시기가 있었는데 그땐 그 시기를 좀 너무 힘들게 보냈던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되돌아서 생각을 해보면은 오히려 그 시기에 제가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예를 들어서 국어 과목에서 점수가 너무 안 나온다 이러면 내가 왜 이 시험지에서 점수가 안 나왔는지를 그런 시기마다 엄청 고민을 하고 그때마다 좀 공부하는 습관이라거나 아니면 뭐 문제를 푸는 태도라거나 이런 걸 많이 바꿨었는데, 그래서 지금 다 끝나고 나서 생각을 해보면은 그 시기가 사실 성적을 되게 안정적으로 만들어줬던 되게 중요한 시기이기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공부를 하다가 좀 안 되는 시기가 있더라도 그때 조금만 참고 계속 공부를 하다 보면은 오히려 그 시기가 정말 중요한 시기일 수 있으니까 계속 꾸준히 공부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되게 감사했던 거는 제가 얘기를 했을 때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만약에 안 하고 싶으면 하지 말고 하고 싶으면은 지원해 줄 테니까 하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런 부분에서 되게 마음 편히 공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그거는.
그러면 여기를 보고 이제 또 보실 수도 있으니까요.
<laughs> 부모님한테요.
맞아요.
<laughs>
한마디 한번 해주세요.
엄마 아빠 <laughs> 엄마 아빠가 응원해줘가지고 덕분에 공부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이렇게 같이 좋은 성과 낼 수 있었던 것 같아. 너무 고맙고 사랑해. <laughs>